동인도 회사. 17세기 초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등의 국가로부터 동양에 대한 무역권을 부여받아 동인도에 설립한 무역회사의 통칭. 1595년 네덜란드가 인도 항로로 진출하여 향료 무역을 본격적으로 개시하자 이에 자극받은 영국 런던의 상인들이 중심이 되어 1600년에 영국 동인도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로부터 특허를 얻어 동인도 지역 무역의 독점권을 얻었습니다. 영국이 1757년에 플라시 전투에서 프랑스 동인도 회사에 승리하면서 인도에서의 아편 재배 독점권이 영국 동인도 회사에 넘어갔습니다. 이후 영국 동인도 회사는 청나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1759년 영국 동인도 회사는 직원을 베이징으로 보내 개항을 요구하였습니다. 건륭제는 이를 허락하였다가 갑자기 이를 거절하고 대외무역 규제를 대폭 강화하였습니다. 당시 1781년부터 1810년까지 청에 유입된 은은 무려 4200만 냥을 넘는 수준이었을 만큼 청나라는 재정 흑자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청나라는 압도적인 인구수로 공작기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고 자국 시장의 침체와 면화를 생산하는 가정이 확산되면서 청은 더 이상 동인도 회사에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던 인도 면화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되었고 결국 동인도 회사는 막대한 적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중국의 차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 일반 가정의 월 수입 중 5%가 차를 구매하는데 사용된다는 통계가 나올 정도의 수요를 이끌어냈고 이로 인하여 차 하나가 대중국 무역의 90%를 독점해 영국이 한 해에 지출하는 은은 무려 28,000톤을 돌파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대안으로 영국 마약상들은 인도의 벵골에서 생산되는 아편을 들여다가 청으로 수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청나라는 지속된 평화시기로 사회 분위기가 이완되었고 개폐적인 분위기가 자리잡아가기 시작했으며 아편의 독성과 해악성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던 당시 아편의 환각 효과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영국 동인도 회사는 자딘 매더슨 회사라는 자회사를 두어 아편을 밀수하고 차를 영국에 수출하는 역할을 하게 했습니다. 이 회사는 1832년 스코틀랜드 출신의 영국 동인도 회사의 무역상인 윌리엄 자딘과 제임스 매더슨을 통해 중국의 광저우에 설립되었습니다. 중국 이름은 이화양행으로 당시 광저우는 광동성 지배 체제하에 유럽 상인에게 개방된 유일한 무역항이었습니다. 여기에 봄베이의 사순 회사가 뛰어들어 두 회사는 경쟁관계에 놓이게 됩니다. 사순 가문의 데이비드 사순은 봄베이에서 직물과 아편 제조 사업을 일으켜 1830에서 1831년 사이 중국 아편 무역으로 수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이 두 회사는 아편 무역 프랜차이즈로 번 돈의 일부를 영국 왕실에 바쳤습니다.
한편 로스차일드 가문은 영국 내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여 동인도회사의 무역 독점권을 단계적으로 폐지시킵니다. 1813년에는 영국 인도 간에서 폐지하고 1823년에는 인도, 동남아시아 간에서, 1833년에는 마지막으로 동남아시아 중국 간에서 폐지하여 동방무역을 완전히 자유화시켰습니다. 이에 1833년 데이비드 사순은 봄베이에 사순회사를 설립합니다. 곧 영국 정부가 데이비드 사순에게 면, 실크, 아편 제조의 독점권을 부여하며 데이비드 사순은 막대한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아편전쟁. 19세기 중반에 청나라와 대영 제국 사이에서 벌어진 두 차례의 전쟁. 19세기 청나라는 종합적으로 사회 기강의 해이, 은의 유출로 인한 재정난, 농민 생활의 곤궁 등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였고, 마침내 사태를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된 도광제는 이 상황을 타개할 인물을 찾고 있었습니다. 1837년에 후강총독으로 재임하면서 농업상업을 개혁하고 아편을 강력히 단속하고 민간 자유를 존중하며 매우 높은 실적을 내고 있었던 임칙서의 이런 강경한 태도와 그가 제시한 아편 단속 정책에 설득된 도광제는 마침내 아편 무역을 작살내기로 결심합니다. 1838년 12월 31일 도광제는 임칙서를 광동수사로 삼았습니다. 1839년 3월 10일 광저우에 도착한 임칙서는 강력한 아편 단속을 실시하여 아편 금지령을 위반한 1600명을 체포하고 아편 2만 8천 근을 몰수하였으며 부패한 관리들도 엄벌에 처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사순 회사 소유의 아편 2000상자를 압수, 폐기당하자 화가 난 데이비드 사순이 로스차일드 가문을 매개로 영국 정부에 압력을 가하였고 이로 인해 1차 아편전쟁이 발발합니다. 1842년 8월 29일 영국군은 광저우를 포위해 조약을 맺으며 전쟁은 종결되고 영국은 배상금 600만 달러를 받고 철수했습니다. 그러나 새로 정권을 위임받은 대표가 도착하면서 영국군은 양쯔강 요충지를 차례로 함락시켜 청으로 하여금 난징 조약을 체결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난징 조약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쟁 배상금 1200만 달러 및 몰수당한 아편의 보상금 2100만 달러를 지불한다. 광저우, 샤만, 푸저우, 닝보, 상하이 5개의 항구를 개항한다. 개항장에 영국인 가족의 거주를 허가한다. 홍콩섬을 영국에 할양한다. 하지만 데이비드 사순은 곧 중국 항구 지역뿐 아니라 대륙 전체의 아편 판매권을 요구했습니다. 만주 청왕조가 이에 저항하자 영국은 1856년 10월 8일 애로우 사건을 유발하여 다시 2차 아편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영국은 프랑스와 연합군을 구성해 광저우 시내로 침입하여 이해 12월 광저우는 점령되고 시가지 곳곳에 불을 지르고 민간인을 학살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연합군은 광저우를 점령한 이후에도 3년 동안 지방관의 괴뢰 정권을 앞세워 연합군위원회의 점령행정이 실시되었습니다. 또한 청나라 정부로 하여금 텐진 조약을 체결하게 했습니다. 1858년 6월에 맺어진 조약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텐진 조약, 무역을 위해 10개의 항구를 개방한다. 이전에 금지했던 중국 내 외국인 여행을 허가한다. 아편 무역을 합법화한다. 기독교를 공인한다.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다국포대를 잃은 불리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약이 체결되긴 하였지만 청정부의 강경파들은 조약의 무효를 주장하였습니다. 이에 청황제는 강경파들에게 심적으로 동요하여 1858년 후반 베이징에서 텐진 조약 비준을 강행하려고 하는 영포연합군을 막기 위해 다국포대에 포대와 기병을 추가 배치하였습니다. 따라서 조약을 체결하려는 영포연합군과 조약 체결을 반대하는 청나라 군대가 서로 대립하게 되었고 다시 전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황제의 형제 중 한 명인 공친왕과 영포연합군의 협상에 의하여 전쟁은 종결되었고 러시아 제국의 중재하에 베이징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베이징 조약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베이징 조약, 청나라가 비준을 거부한 1858년의 텐진 조약 내용을 비준한다. 텐진을 개항한다. 외교서절의 베이징 주재를 허용한다. 배상금 800만 냥을 지불한다. 프랑스에 대해 몰수한 가톨릭 재산 반환을 인정한다. 영국과 러시아는 위의 조건 외에 개별적으로 청나라와 조약을 맺었습니다. 난징 조약으로 영국의 홍콩섬을 내준 청나라는 이 조약의 체결로 홍콩섬 맞은편의 주롱을 1860년 10월 24일부터 영국에 할양하였습니다. 청나라는 아이훈 조약으로 러시아 제국에 헤이룽강 이북 지역을 넘겨준 데 이어 이 조약으로 우수리스키 지방을 할양하였습니다. 이렇게 아편전쟁을 통해 대재벌이 되어 인도와 홍콩을 중심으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바그다드 출신의 데이비드 사순 일가도 로스차일드 가문과 혼맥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데이비드 사손의 손자인 에드워드 알버트 사손과 로스차일드 가문의 막내 아들인 제임스 마이어 로스차일드의 손녀인 알린 캐롤린 로스차일드와 결혼을 하며 두 가문은 끈끈한 유대감을 유지하게 됩니다. 로스차일드 가문과 혼맥으로 연결되는 데이비드 사손 일가가 아편 전쟁 시기를 전두로 활동했던 홍콩과 상하이는 1865년 로스차일드 일족의 아편 무역을 더 편리하도록 하기 위해 HSBC가 설립되었습니다. 이 은행은 홍콩에 본점을 두고 있는데 2009년 5월 홍콩에서 인민폐로 채권을 발행할 수 있는 최초의 외국계 은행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유대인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보이는 중국까지도 이러한 거대한 사건들로 유대인들의 영향 아래에 들어갔고 아직도 이런 상관관계로 중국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중국의 현재 국가체제인 공산주의가 유대인들의 손에서 어떻게 탄생하고 발전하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